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라고 주시는 말씀은 시편 오십 편입니다. 그 가운데서 일 절, 이 절, 육, 칠 절, 십사, 십오, 십육, 이십이 절 이 말씀들을 함께 읽어보시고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시작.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하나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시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은 심판장이시로다. 하나님은 심판장이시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데 무엇을 심판하시는가? 악인이 하나님의 율례를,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해서 자기를 가리면서 뒤로는 악을 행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계속 살아간다 그러면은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그 말씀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다고 말씀합니다. 온 세상을 부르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가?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시온은 히브리 발음으로 하면 치온이 되는데요. 이 치온이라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 구약학자들이 많이 연구했지만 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 언제인지 정확히는 제가 모릅니다만은 그 다윗 임금이 여부스 족속이 살던 곳을 정복을 하고 거기에 이제 시온 산성을 쌓지 않았습니까? 그 여부스 족속이 섬기던 신의 이름이 치운이라는 것이 그 여부스 족속이 여부스 족속이 살던 시대의 그 지층을 발굴하는 가운데에 발견된 도자기에서 이제 그런 예, 여부스 사람들의 신의 이름이 치운이라는 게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부스 사람들이 섬기던 신의 이름이 치운이고 또 다윗이 성을 쌓고 치온이라고 한 것을 보면서 이 둘이 무슨 연관이 있다는 그런 무슨 문헌이나 기록 같은 것은 없지만 이 치운 신을 밟은 그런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런 이제 추측을 하는 그런 글을 한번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우상을 하나님 그 우상을 밟은 곳, 우리가 우상을 제한 곳, 거기에서 하나님의 진실의 빛이 비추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우상을 벗겨내야 돼요. 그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 하나님을 우상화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우상화하는 거예요. 우상들은 뭐 고기를 바친다거나 돈을 바친다거나 그래가지고 피를 붓는다거나 그래서 어, 우상을 기분 좋게 해주면 그 우상이 가지고 있는 초자연적 힘으로 우리에게 우리의 소원을 들어준다. 그게 우상숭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진실, 진리, 의, 선, 아름다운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이렇게 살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상은 우리의 욕망을 이루어 주마 하는 게 우상입니다. 우상은 그것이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를 묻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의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빛을 어디서 비추어 주시는가? 우리가 우상을 떠난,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생각이 우상을 떠났을 때에 우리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우상화하는 건데, 거기에서 떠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그 귀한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것인지를 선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공의로 번역된 말이 체다카예요. 체다카는 우리의 가장 깊은 곳, 세계관과 그리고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선한 것인가, 무엇이 진실한 것인가를 그 우리의 내면 구조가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일치되어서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성, 구약 성경에서 체데카라고 부릅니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그 공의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이 체데카인지를 큰 소리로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과연 우리가 그 공의를 지키고 배우고 알고 지켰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게 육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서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다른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과 같지 아니하다. 나는 나는 하나님이다 말씀하세요. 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진실의 하나님, 그 아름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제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감사로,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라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서원을 하나님께서 강제로 시키시는 게 아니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말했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약속도 지켜라. 그 말씀이십니다. 서원을 갚으라 하시는 것은요, 네 마음에 정한 바대로, 네가 마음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남이 없는 대로 그렇게 살고 다른 사람과 약속한 것을 잘 지키라, 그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환난이 옵니다. 화산이 폭발해서 혹은 지진이 나서 혹은 홍수가 나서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애를 써도 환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우리의 간증, 그 우리의 깨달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큰 영화로움이 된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악인들은 말로는 하나님의 율례를 얘기해요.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좋은 것인가, 무엇이 공정인가, 무엇이 평화인가 얘기를 해요. 정의를 얘기해요. 그런데 그들의 행동은 전혀 그렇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십이 절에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여러분, 대한민국 온 국민이 말에 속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기 전 중국 사람들 앞으로 좀 큰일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은 공산당이 말해요. 중국 사람들을 갖다가 그 옛날에 중국에 그 좋은 정신문화가 있었잖아요. 그 문화혁명하면서 그 다 때려 엎었잖아요. 제가 공자를 연구하는 학자가 말하는 걸 들어봤더니요, 중국에는 공자에 관한 문헌이 완전히 다 소멸이 돼가지고 공자에 관해서 연구하려면, 연구하려면 한국 성균관에 와야 된대요. 한국에, 한국에 와서 공자에 관한 문헌을 봐야 된대요. 중국이 그 지경이 됐어요. 그런데 공산주의 사상을 침투시키면서 학원은 또 공자 학원을 내걸어요. 이야, 이런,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찢으실 겁니다. 찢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심판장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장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표해 주시는 그 체다카, 그것을 잘 지키면서, 깨닫고 지키면서, 그리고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언어와 행실이 일치되도록 치열하게 내 속에 있는 그 우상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치운을 밟아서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그 귀한 빛이 우리와 우리의 삶의 환경에 넘치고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여부스 족속의 신 치운이 밟힌 그곳, 치온이라 불린 그곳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사도 베드로가 본 그 귀한 빛, 그 빛이 우리의 심령 위에, 우리의 삶의 환경 위에, 우리의 인생 가는 길 영원히 그 빛이 우리를 두르며 그 빛 속에서 살다 영원하신 하나님과 합일하는 놀라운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